네, 안녕하세요, 주성성님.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놀라운 소식을 보고 이제 <laughs> 기쁜 마음에 같이 보려고 내가 갖고 왔는데, 어, 킹 오브 파이터 신작이 나오는 줄 알고 난 깜짝 놀랐어.
벌레벌떡.
무슨 킹 오브 파이터 새 소식이 떴길래.
아, 피프틴?
그러니까 뭐 십오 탄인지 뭔지가 뜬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클릭해서 보니까 애니메이션 영화더라고.
어. 어. 영화?
<laughs> 킹 오브 파이터 씨지 애니메이션 영화가 이제 나온다고 이제 트레일러가 처음 떴는데, 에, 어, 같이, 같이 보죠.
어. 한번 볼까?
이제 갖고 왔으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예.
틀어볼게요. 이거는 그 영화에 영어 자막을 붙인 거를 또 우리가 레카 해온 거지.
예. 그렇지. 중국말 우리가 모르니까 이게 중국어 더빙으로 돼 있더라고.
중국말을 모르니까.
이게 배경은 일본 같은데, 근데
八百年 了，我们的族人从未放弃，
그치.
게니츠 씨가 중국어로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좀 <laughs> 이상한데?
已经没有 什么可以阻止创世者的回归。
중국어가 이렇게 단점이 있어. 모든 영화가 이제 무협 영화 같이 보여.
아, 그치.
<laughs> 좀 <laughs> 몇 갑자야?
협객이 되어버리지, 다들.
방금 저 내공 저거.
바람을 쓰시는 분 아니었나 싶긴 한데. 이게 또 오로치 일족이잖아, 이분이.
이게 오로칠종 목사 막 그랬었지 설정이.
오로치, 오로치 팔걸집.
你的出现亵渎了这里。
응.
아, 어, 되게 눈이 나, 눈매 날, 어, 뭐야, 이거.
三 神
아니 쿄네 쿄.
쿄였네?
쿄야.
경이었네, 경.
어, 초치경.
风暴已经降
초치경이었어.
초치경이 등장해버렸어.
临，你阻止不了。
어. 음.
滚开，不然我就把你点着。
무슨 교복에 깔깔이가 붙어있어?
오, 레드, 레드킥.
<laughs> 오. <laughs> 응.
레드킥에 동물기.
응.
뭐 깨졌어.
동물기, 황물기 연결하려고 그랬는데 빗나갔죠?
不要妄图阻 止
피해버리면 어쩔 수 없지.
응.
에이비 눌러버렸지, 지금.
응.
否则你会知道什么叫湮灭。
오, 잘생겼어.
뭔가 이상해, 근데. 이게 뭔가, 오!
오! 후라이야가래!
오! <laughs> 일본어!
<laughs> 저것만?
<laughs> 기술 스탠 일본어.
저것만 일본어?
<laughs>
피했나봐.
응.
<laughs> 피했나봐. 표정 봤어, 방금?
你还差得远呢。
아, 이걸 피하네. 매너.
<laughs> 아, 권왕각성.
오, 킹 오브 파이터즈. 권한각성?
응. 어?
아, 이분 또 열심히 그, 아니, 뭐 자막 넣었으니까, 뭐.
안 끝났나?
네.
아, 안 끝났어.
이오리 나오네.
팔신암.
扫地精死了。
어?
응?
쿄가 죽었대.
죽었다고?
근데 쿄랑 이오리랑 라이벌이잖아. 그 게니츠 나왔으면 뭐야, 고양이 밥 주고 있네?
서, 응.
캣맘이었네?
<laughs> 어, 이렇게 끝나는 거야?
네.
음.
이렇게 끝나는,
<laughs> 어때요?
어, 어, 음,
<laughs> 이거, <laughs> 이거 근데 뭔가 되게 그렇지 않나?
음,
좀 중국 모바일 오프닝 동영상 뭐 그런 느낌이 좀,
어, 음, 어, 어, 좀 충격적이네요.
<laughs> 좀, 음.
어, 충격적이야.
보면은 이제 게니츠가 맨 처음에 나오는데
음흠.
구십육에 처음 나왔잖아, 얘가.
三神器
구십육 캐릭터지.
응, 응. 좀, 좀 젊어진 것 같은데, 근데?
风暴已经降临，你阻止不了。
그치, 약간 원래 중년, 원숙한 중년 느낌이 있는데,
응. 뭔가 약간 젊은 것 같은데?
不然我就把你点着。
어. 레드킥이 좀 멋있었어, 근데.
<laughs> 근데 얘 지금 이게 교복이야?
레드킥.
뭐야? 교복이 아닌 것 같은데?
교복은 아닌 것 같고, 약간은 가죽 재킷.
不要妄图阻止
교복을 그 오토바이 자켓처럼 지금 개조한 것 같은 이상한 그.
你会知道 什么叫湮灭。
이거 근데, 요거, 요거, 요거 플레이가 피한 게 좀 웃겨.
음. <laughs>
피하니까 표정이 되게 웃겨. 표정이, 표정이 여기서, 효 표정이 진짜 웃기거든? 아까 보니까.
아니, 입도 안 벌리고 웃네, 근데. <laughs> 어이.
<laughs> 아니, 이걸 피하다니.
<laughs> 매너염?
어.
<laughs>
아니, 이걸 피해? 이러면서.
差得远。
이렇게 깝치다가 이제 죽었다 이거지?
아니, 죽진 않았겠지. 죽으면, 주인공도 죽으면 안 돼. 근데, 어, 꼬마애가, 그러니까, 이오리게, 고양이 밥 주던 이오리한테, 효가 죽었대.
그 아까 그 꼬마애가 거짓말했다는 거야? 거짓말한 거야? 어. <laughs> 이오리 맥인
음.
草地精。
거라고? 얘, 얘 왠지
어, 걔가 잘생겼다. 걔, 쟤 같다, 걔.
그러니까 십사 주인공 그 누구지?
어, 십사 주인공, 그, 그 베개 안고 있는 애 말고, 그 붕붕 날아다니는 애인데, 아, 걔 이름 뭐지?
이름이 뭐더라? 아, 뭐 이름이, 이름도 생각 안 나. 무슨,
맞아, 이름 십사 주인공 있어. 십사 주인공 공중에서 막 날아다니는 애 있어.
어, 왠지 걔 느낌이, 어, 음.
어, 그러네. 사실 십사가 잘 기억 안 나.
나는 솔직히 말해서 한, 이거 체험판만 해봤어.
어. 십사 체험판 해봤어?
<laughs> 체험판만 해보고 안 해봤어. <laughs> 응.
나는 십사 일본 가갖고 아케이드 대회 한국어 중계도 했었는데, 아, 투, 어, 투신제 아케이드판 있어.
어. 아케이드 대, 판이 있었어?
아, 아케이드가 한, 일본은 아직까지 아케이드 살아있기 때문에 십사 탄 중계도 했는데 내가 안 했나 그건?
아, 그래? 오. 응.
어쨌든 중계하러 갔었었는데 잘 기억 안 나.
응.
어. 내가 킹 오브 파이터즈는 십삼 탄까지만 했어.
<laughs> 어.
십사 탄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었어.
얘, <laughs> 이거 색깔 때문에 그런가? 왜 이렇게 촌스러워 보이지? <laughs> 이오리 왜 이렇게
이오리?
개촌스러워 보이는데 지금?
이오리 요새 요새 그 일본에 그 만화 있던데?
응.
이세계로 간 이오리 만화 알아?
아, <laughs> 그거 봐, 알아, 알아.
어, 그런 만화도 있더라고.
어. 뭐 아테나 비슷한 애도 나오고 뭐 그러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뭐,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게 그래픽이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이 뭔가 좀 그 경극 분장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이 중국식으로.
응.
응?
음, 눈썹, 눈썹 문신했네.
음, 뭔가 남자인데 강남미인 같기도 하고 강남 그 성형미인 딱 그런 생김새 같기도 하고.
어. 신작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 내 말이 그 말이라고. 나 이거 뉴스 게시판에서 킹 오브 파이터라는 제목이 딱 보이길래 어우 신작 뜬 거야?
응. 아.
하고 광속 클릭을 딱 했다고. 근데, 근데 보인 게 이거야.
음.
어? 이거 후라이
不然我就把你。
<laughs> 아, 멋있어, 멋있어.
야가래! <laughs> 씨. 어?
아.
어떻게 입도 안 벌리고 웃는 거야 얘는. 어쨌든 뭐 기대가 되십니까?
아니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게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laughs> 어 아까 좀 그 정보를 좀 검색해봤는데 아직 개봉하려면 멀었어 이게.
응. 어, 이천이십이 년에 나올 애니메이션이라서
어, 이천이십이 년. 음, 일단 full 씨지 영화고 중국에서 제작 중이고, 어, 어, 뭐, 뭐 딱히 무슨 영상 말고는 자세하게 정보가 공개된 게 하나도 없네.
캐릭터는 현재 세 명 공개됐고.
어쨌든 쿄가 죽었다.
아예 안 죽었겠지.
<laughs>
근데 이오리를 부르려고 애가 이제 쿄가 죽었대 하고 이제.
어. 요, 요 꼬맹이 요거.
응.
이거 생긴 거 되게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좀, 음, 좀 몇 년 전 씨지 같네.
애니까.
씨지 퀄리티가.
이거 봤어? 베이징 법원에서 중국 영화 WARRIOR ANGEL 이거를 그 에스엔케이가 그 민사를 건 거야.
아, 이거, 이거. 예, 예. 음. 이게, 음, 음. 조금 된 뉴스긴 한데, 이거, <laughs> 이거 재밌었어, 이거.
음.
<laughs> 이거.
이, 이거를 그러니까 짝퉁 영화 있잖아. 짝퉁 영화.
<laughs> 음.
짝퉁 영화를 저작권 침해를 걸어서 팔십만 위안의 보상을 받았대. 팔십만 위안이면 팔십만 위안이면 얼마야?
아, 받긴 받았구만.
어.
오, 뭐 엄청 많네?
일억 삼천만 원인데?
일억 원, 일억 원이 넘네?
어, 팔십만 위안이면 일억 삼천만 원인데.
이야. 근데, <laughs> 이게 킹 오브 파이터 정식, 정식 영화가 아니라고?
시라누이 마이지. 위에 있는 캐릭터. 위에 있는 캐릭터 시라누이 마이인데. 아, 근데 이게 코미디 영화. 코미디 영화래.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무서운 영화 이런 거. 그런 건데, 영화 제목부터 이상해.
음, 음, 음.
영화 제목부터 삼류여협.
유여협? 음, 삼류여협이야?
삼류여협.
<laughs>
삼류여협. 이거 맞지? 협인 것 같아.
응.
그래서
아, 이게. 이게 배우, 배우분은 이쁘네.
부지화무.
<laughs> 우리 부지와무.
<laughs> 부지화무. 시라누이 마이.
음.
예, 권항 구십칠과 <laughs> 권항 구십팔에서 이랬는데, 여기 여배우 뭐 이쁜데, 어쨌든 표절임.
음. 어. 음. 일단, 일단 옷이 똑같아.
저작권 침해임.
옷이 똑같고, 부채 들고 있는 것도 똑같고.
어. 그렇지. 패러디 영화니까.
<laughs>
그리고 밑에 게 더 웃겨. 장거한.
장관.
장거한 그냥 장거한이지 뭐 그냥.
장관. <laughs>
장관이야. 느낌 비슷해.
<laughs>
느낌 비슷해. 이게 수염이 없는데도 느낌이 좀 비슷해.
그러네. 수염을 빠뜨렸네. 뭐가 허전하다 했더니. 이거 <laughs> 아니, 같은 사람 아니야, 위하고?
<laughs> 최번개.
<laughs> 위, 위하고 왠지 같은 사람 같은데?
그런가? 그런가? 같은 사람인가? 같은 사람인가?
복장이 한 구십오 이전 복장이네. 응?
음, 구십오 버전.
<laughs>
여기, 그치. 이게 갱생당하기 전에 구십오 복장이네.
응. 한 구십육 대부터인가 태권도복 입고 나왔었나?
맞네. 맞아.
응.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있는 이, 이 태권도복 입은 게 이제 구십칠, 구십칠인 것 같은데?
응.
구십육, 구십칠, 구십육, 구십칠?
응.
어쨌든.
구십사, 구십오까지는 이제 요런 프레디 같은 옷으로요.
예, 구십사, 구십오까지는 이제 갱생되기 전에 갖고 프레디 머큐리 같은, 아, 프레디.
어.
머큐리 아니고 그냥, 그냥 프레디 같은, 어, 그런 복장이었고.
어, 그냥 프레디 같은, 응, 나이트메어. 아이씨, 골 때린다. <laughs> 보고 싶다, 근데 좀.
이거?
좀 보고 싶은데?
원래, 원래 삼류 영화 좀 좋아하긴 하지.
나 이거 웃길 것 같은데, 보면?
응. 한번 보면 나중에 좀 얘기 좀 해줘 봐봐.
<laughs> 어. 아, 진짜 재밌다. 이 밑에 내려봐봐. 이거 무슨 동영상, 그, 그, 그런 거 없나?
응.
동영상 같은 거?
없어, 없어. 그냥 대충 봐.
嗨，大家好，我是九九，今天给大家介绍一部国产猛片《 三流女 侠》。
어? 방금 얼굴이 좀, 좀 다른데?
故事开始，女主正在招募铁饼系的新生，
무슨 내용일까?
<laughs> 이거 아까 그 사진 뽀샵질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由于自 己力大无 穷，接这时 胖子
장나라 씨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나도 그 느낌이.
听了女主的事情，被
어, 어, 어,
<laughs>
魔
최범,
장관.
诱导， 还真是有点贱呢。
장관, 장관.
结果被女主一气之下扔出了地球。
<laughs>
싸, 쌈마이 하긴 하네.
아이씨. 아, 개유치하네. 내 스타일이야.
아, 그래?
我的妈呀，这力气可真不是盖的！
<laughs>
돌아왔다. 어?
还好铁饼系的蔡主任接到了 炮声，
어? 아, 같은
최범.
没闹出人命。
사람, 어, 같은 사람이 아니었구나.
女 主的老爸是格斗系主任，同 时也
음.
어, 좀 박원순 씨.
是搞 游戏程序的教授。
어?
老爸希望女儿能
<laughs>
어?
控制好自己
이거
어?
的力量，运用好自己的
시라누이 마이
응.
能力，造福社会。
피규어의 짭인데?
这天，他正 玩着 游戏，系 统
저거 좀 유명한 피규어 아니야, 저거?
유명한 피규어의 짭인데?
突然成接连游戏 与现实
게임도 나와, 게임도.
서트도 나오네?
世界的通道瞬间开启， 召唤出了几个游戏杀手。
<laughs> 아니, 앞만 봐도 이 시장님 조금 닮았는데.
教授与杀手一番搏斗，不小心被游戏杀手带进了游戏
뭐지?
<laughs> 무슨 내용이야, 도대체?
世界。 不一会儿，不知火舞从 游戏来 到现实世界。
아, 게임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런가 보네.
嗯，先讲讲小五吧。小五 表示自 己是教授十五年前
아, 혹시 배우가 다른 사람인가?
게임에서 나왔네.
创造出来的，他突然就是关闭虫洞，
그러네. 다른 사람이었네.
어.
뽀샵이 아니었네.
断绝游戏与现实世界的通道。
<laughs>
另一 边，被抓住的教授
게임 안에서 나왔네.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지금 게임의 세계로 들어갔어.
被游戏魔 王 康泰威 胁交出游戏代码。有了代码，游戏王就能
아.
<laughs> 저건 뭐야 도대체.
让自 己变得完美无缺，没有 弱点。
무슨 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但很显然，教授教授的地
어?
베니마루.
方准备又一个芯片。
베니마루?
装看不下 去了，舞蹈 系的人竟然欺负自己老师的徒弟不会跳舞，二话不说就和对方开始了尬舞
장관은 그냥 뭐 바로 커잡 해버리네. 아, 이게 약간 병가다.
맞추어?
对决。
약간 매튜어 포지션인가 봐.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야 도대체? 갑자기 태보를 시작했어?
잘 모르겠다.
<laughs> 태보 같은데? 아닌가? <laughs>
무슨 내용일까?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laughs>
打败了对面的女装大 佬。
아, 제가 그건가 보다. 방금 부채 꺼낸 게
芯片 还没能破解，男神突然 找到
응.
게임 속에서 나온 앤가 봐.
三人，表示自己是教授的弟子， 要把女主 带走，以 便保护好
아, 마이가 지금 게임 밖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놀고 있는 건가?
그렇지.
她。虽然小五一在陷阱
<laughs>
뭐 잘,
后露出了原 形，
뭐야?
뭐 쟤는 또 왜 저래?
原来男 神也是游戏人。
뭐야 이게? 응?
一时间，女主完全承受了游戏 杀手
<laughs>
진짜 메티어가 나왔는데?
的威胁。女主凭借着自己的力气，
골 때리네 이거.
코미디 영화라니까.
<laughs> 이게 에로 영화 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코미디 영화. 근데 약간 쌈마이 하긴 하네.
야, 나름 씨, 음, 나름 씨지도 막 쓰고, 씨, 이거 화려하구만.
응. 음, 와이어 액션도 하고.
채찍?
약간 딴 얘기긴 한데 예전에 그 한국에서도 이런 영화 많이 만들었잖아.
응. 어.
뭐 통키, 뭐 북두의 권 이런 거 많이
아,
另一边，女主和小 贝遭
만들었잖아.
구십 년대 초에 이제 이런 이상한 용호의 권 영화도 있었고.
到游 戏人的追杀，意外 发现了游戏人的弱点。
그 북두의 권이 심지어 그 브룬손이 그 영화, 그 영화를 얘기를 들었었대.
原来 这些游戏人只要遇到水就会消失，而大魔王抓走教授就是为了修 改游戏人让游戏
근데 이거는 북두의 권이 아니다 하고서 그냥
음,
人变得完美无缺。
치웠다 그러더라고. 뭐
凭借着游戏人的 弱
음,
고소하고 이런 거 없이
点，两人把游 戏人
음.
이건 북두의 권이 아니니까 뭐 이럴 수 있다 이러면서 뭐 그랬다 하더라고.
狠狠推 进了 泳池，轻松逃脱了游戏人的追杀。时间紧迫，再不关闭虫洞，人类就会遭到游戏人的猎杀。
근데 에스엔케이는 용서 못해.
教授为了世界和 平选
<laughs>
너네는 우리 저작권을 침해했어.
择自杀，临死前叫女儿想办法
돈 내놔.
일억 삼천 그냥
关闭虫洞，
일억
뜯어
让这些游戏
삼천.
가버렸어.
예.
人在 深夜，女主梦见了父
그러면은 일단 이 영화는
음.
亲，女 主女主要用自己的力量造福社会。
일억 삼천 이상을 벌었다는 얘기잖아. <laughs> 이걸 만들어갖고.
醒来后，女主解决
그럴라나?
대단한데?
变强，成父。
대단한 거 아니야? 뭐 수익을 올렸어야 그걸 갖고 이제 소송을 거지.
经过一段 时间的 训练，女主终于控 制了自己的攻击，陷入了恐慌。
어쨌든 어, 뭐야, 루피도 나오네.
뭐, 루피?
大魔王沧海终于现身，为了对抗大魔王，
짱피가 나오는데?
<laughs> 이거 그냥 재밌어 보이는 건 다 섞어버린 거야?
小 五传授给女 主 自己的功力，只是
음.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传授方法着实让人有点意外。
이거 약간
顿时，女主 仿佛大神附体，和大魔王打成了平手。
캡콤 대 에스엔케이 표지 같다. <laughs>
可大魔王似乎 技高一筹，就在大魔王准备发动最
그제 스트리트 파이터 캐릭터가 안 보이네?
그러게.
后一击时， 小贝 成功破解了
별로 인기 없어서 안 넣었나 보지.
음,
虫洞的密码，彻底关闭了虫洞。
중국에서는 뭐 킹오파지. 마이지. 어쨌든 삼류 삼류여협 좀 우리 스타일이다.
음, 음. <laughs> 보고 싶다.
우리 스타일, 님 스타일이다. 보고 싶다.
<laughs> 어.
왜냐면 킹오파 영화는 이천이십 년에 나온다고 하니.
어, 이거 온라인으로 서비, 서비스 해줬으면 좋겠는데?
넷플릭스?
넷플릭스 같은 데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킹 오브 파이터즈 어웨이큰 아니면 이거 삼, 삼녀, 삼류여협.
어, 둘 다. 둘 다. 삼류여협. <laughs> WARRIOR ANGELS.
아무튼 그래요.
하여튼 오늘 그, 어, 킹 오브 파이터 어웨이큰하고 삼류여협을 봤는데, 어, 둘 중에 이제 어떤 게 더 기대가 된다고 한다면, <laughs>
음. 삼류여협을, 네. 아, 그래도 킹오파가, 킹오파, 아, 킹오파 신작이나 좀 냈으면 좋겠네.
어, 어.
킹오파가 재미는 있는데, 좀, 어, 포틴이 좀 약간 조져가지고 신작 내는 게 무서운가 봐.
둘 다 관심 없고 게임이나 내라. <laughs> 어, 음.
어.
십오 발매는 언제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까?
뭐, 되는 대로 내지 않겠어. 근데 그게 지금 넷마블 서비스하는 거 있잖아. 킹오파 올스타.
아, 올스타.
그게 잘 돼가지고,
아, 아.
킹오파 올스타가 조금 이렇게 서비스가 좀 주춤할 때쯤 내지 않을까 싶어, 내 생각엔. 왜냐면 지금 킹오파 올스타 워낙 잘 되잖아, 게임이.
음, 음, 이제 좀, 좀 죽어갈 때쯤 다시 장작을 지핀다는 느낌으로.
음. 킹오파 올스타에 지금 뭐 더락도 나오는 거 알아?
아, 장난, 나 봤는데, <laughs> 아니, 그런 모바일 게임에 그 더블유더블유이 선수가 이제 콜라보 한 거는 거의 최초 아니야?
<laughs> 응. 그냥 막 들어가는, 막, 막 올스타, 이제 킹오파가 올스타가 아니라 그냥 다 나와, 그냥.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잘 되는데 굳이 킹오파 포틴 같은 게임으로 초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저런 문제가 있네.
어.
킹오파가 워낙 이제 오래된 시리즈라 포틴 주인공 애들, 그 중국 애들도 그렇지만 새로운 캐릭터를 이제 만든다 그래도 딱히 그 팬들이 좋아해 주지를 않는다는 그런,
음. 그렇지. 지금 포틴 캐릭터도 별로 임팩트 없어.
음. 뭐, 음, 뭐, 뭐 신캐릭터가 나와도 팬들은 딱히 관심이 없다.
이오리가 짱이야. 중국에서는 그 신캐릭터보다 장관 같은 애가 인기가 많아. 어.
<laughs> 아, 중국, 심지어는 중국 애들도 그 캐릭터들을 별로 관심이 없다.
그치. 아, 그 캐릭터 세긴 센데, 그래도 뭐 중국 사람들은 구십팔이나 구십칠을 하니까.
어. 어. 음. 예.
구십팔, 구십칠, 공이, 공이, 공공.
음. 어, 중국의 민속놀이.
전통놀이, 민속놀이, 전통놀이.
<laughs> 중국 전통의 민속놀이.
그치. 그러니까 구십칠, 구십칠.
킹오파이터 구십칠, 구십팔, 구십칠이 짱이지, 중국에선.
구십칠을 최고로 치고, 그러니까 킹오파 구십칠을 왜 최고로 치는지 알아?
음, 왜 그런지.
킹오파 어쨌든 그것도 이제 인방으로 많이 컸잖아. 킹오파가 중국도 인방으로 많이 컸거든. 오락실도 있었지만 인방으로 많이 컸어.
어, 뭐, 이, 왜 일명 포포루 같은 걸로 좀 많이 늘어났겠지, 그게.
음, 중, 중포루 그리고 뭐 텐센트에 서비스하는 플랫폼도 있는데, 그 큰 손 중에 <laughs> 구칠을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상금 계속 이게 되고 이러니까 구칠이 이제 야 구칠이 대세인가 보다 하고 구칠이 커진 거야.
어. 음. 음. 아. 아. 큰 손님에 따라서, 큰 손님의 뜻을 따라.
아, 큰 손, 그러니까 상금을 내는 큰 손의 뜻에 따라서 구칠이 약간 커진 거라서 그게 게임별로 큰 손들이 있어.
어. 어, 그렇지. 음.
지금은 그, 그 공공을 또 많이 한단 말이야. 공공 큰 손이 있어서 공공을 또 많이 해.
아, 공공 큰 손이 또 새로 나타났어?
어, 공공 큰 손이 있어 또. 그래서 그 공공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요. 자기가 자수성가에 성공했는데 공공을 내가 게임은 못할지언정 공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굶어 죽게 해서는 안 된다.
음. 아, 뜻이 대엽이네, 진짜.
이런, 이건 대협 마인드지. 대협 마인드지.
어?
이런 마인드로, 그치.
가슴이 웅장해진다. 응?
이런 마인드로 옛, 옛날 그 전통을 계속 이렇게 보살피고 있는 거지, 그분들이.
음, 야, 이- 이런 거는 좀 본받아야겠어.
음.
이 뭐가 돈을 좀 벌었더라도 그걸 쫄부처럼 쓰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위해, 어?
노블리스 오블리주, 노블리스. 그렇지.
같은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쾌척한다, 그냥.
그렇지. 예. 이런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이런 처분을, 이런 취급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렇지.
그들은 더 좋은 대우를 받을 필요가 있다.
음. 음.
약간 이런 마인드지. 그 큰 손, 큰 손들의 마인드는.
아,
그래서 나는,
굉장히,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 농담으로 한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굉장히 좋은 마인드인 것 같아요.
음, 대인배.
음.
대인배.
음. 진, 진정한 이 그 뭐랄까 대륙의 기상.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정말로 그 킹 오브 파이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런 킹 오브 파이터 영화 만든다고 할 때도 킹 오브 파이터 영화 만들어야지, 이건 만들어야 맞는 거야 이러면 돈 딱 투자해 주시고 에스엔케이 주식 사버리고.
그러네. 아까 그 영화도, 응, 영화도 솔직히 에스엔케이에서 뭐 이런 거 관심이나 있겠냐고 지금.
음.
영화 만들고 이런 거에.
음.
근데 열심히 사업하셔가지고 큰 돈 벌게 되신 이제 거부께서, 응?
그렇지. 에스엔, 그렇지. 킹 오브 파이터는 영화가 나와야 맞다.
그지?
맞다.
내가 어린 시절 좋아했던 게임을 이렇게 잊혀지게 해선 안 된다.
그렇지.
응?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삼류여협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런 거 고소해서 우리가 베이징 법원에서 이겼대잖아.
어, 어, 어.
이거 역시도 법조계에 그런 거야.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법조계에 이제 킹 오브 파이터즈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 팔, 팔 벗고 나서는 거지.
응. 뭐 일본의, 아니, 응, 홍콩의 김앤장 이런 사람들이, 응?
홍콩 김앤장 이런 사람들이 이런 영화 나와서는 안 된다.
응.
이런 킹 오브 파이터즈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영화 나와서 내가 팔 벗고 도와주겠다.
응. 추억에 먹칠하지 마라.
뭐 공산당 당원 뭐 이런 분들이 응?
<laughs> 그지? 응?
그 나올 수 있는 거지. 두 팔 벗고 딱 나오면 뭐, 뭐 중국에서 수 있어.
어.
공산당 나와버리면 뭐 깨갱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것이 진정한 이제 대륙의 기상 아닌가.
음. 대륙의 기상이지.
어.
어. 아유, 아무튼 그래.
훌륭한 것 같아. 응.
정말 그 중국 사람들은 킹 오브 파이터즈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건 맞아.
음, 음.
그 심지어 일본 거잖아.
아, 그렇지. 그런, 음, 음.
중국 것도 아니고 일본 거잖아.
근데 저런 것도 좀 있을지 몰라. 지금 사실상 에스엔케이가 중국 자본에 거의 이제 정, 정복을 당한 상태라서, 응, 그치.
중국 자본이 잠식을 많이 됐지. 음.
지배, 거, 거의 지배하고 있는 상태라서, 아, 이제는 킹 오브 파이터도 이제 중국 거, <laughs> 우리 것, 우리 것을 우리가 살리지 않으면 누가 살리리.
중국 거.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런 이제 마인드로 이제.
그 우리 것은 우리 거는 신토불이잖아.
<laughs> 아니, 아까 영화에도 봤잖아.
<laughs>
어? 그, 필살기 쓸 땐 쿠라이 야가레 해도, 응?
아, 그건 인정해주고 기술만 일본어로 외치고.
말은 중국어로 하잖아, 그래도. <laughs> 그지? 어.
음, 나오려면 좀 멀긴 했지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그 중국이 킹오파를 얼마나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그냥 고찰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그래. 솔직히 그 아까 영화 예고편 자체는 조금 비웃기도 했는데, 뭐, 나오면은 막상 보면 재밌을 수도 있는 거지.
아니, 퀄이 나쁘지 않아.
응, 응.
퀄이 나쁘지 않아.
<laughs>
씨지 기술 뭐 좋고.
어.
근데 모르겠네. 게임이나, 아니, 게임이 나와야 되는데.
딱 그 씨지 정도만 이 게임 그래픽 퀄리티가 나와도 사람들이 <laughs> 욕하고 그러진 않을 텐데 <laughs> 그 정도만 나와줘도.
아, 그 씨지 정도 나오면? 그럼 좋지.
음, 음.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할까?
아, 알겠습니다. 뭐 오랜만에 킹오파 얘기해서 재밌었어.
나중에 킹오파 한 판 또.
아, 좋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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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제일 잘해요?
그, 한 판 또? 한 판 또?
나는 뭐, 서틴도 괜찮고, 포틴은, 우리 포틴은 <laughs> 걸을까?
아, 음,
포틴 거르고, 그럼, 그러면 국룰 구십팔.
뭐지? 어, 구십팔, 구십팔이지.
음.
솔직히 제일 많이 한 게 구십팔이지.
나중에 구십팔 한 판 떠.
알겠습니다.
음.
이제 구십팔의 날을 한번 잡아서 대전을 좀 즐겨보는 것으로.
음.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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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봅시다. 재밌는 토픽 있으면 또 오시고. 네.
오늘, 오늘 여기까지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예, 예.
바이바이.